오늘은 구약성경의 사사기에 나오는 횃불의 선지자 기드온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에 빠지자 하나님은 미디안 족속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미디안의 압제 아래 신음하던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은 두려움 속에 숨어있던 기드온을 부르셔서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약속하시고 어둠을 뚫고 빛을 비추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기드온을 세우셨습니다. 기드온은 먼저 바알의 제단을 헐고 아세라 목상을 찍어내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믿음을 보였습니다. 미디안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은 32,000명의 군사 중에서 단지 300명만 남기게 하셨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우리 힘으로 이겼다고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려는 뜻이었습니다. 이 미디안과의 전투에서 기드온의 무기는 칼과 창이 아니라 횃불과 나팔이었습니다. 기드온은 선발된 300명의 군사들에게 나팔, 빈 항아리 그리고 그 속에 횃불을 숨겨들게 했습니다. 밤에 미디안진을 기습할 때 항아리를 깨뜨려 횃불을 드러내고 동시에 나팔을 불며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미디안 군대는 혼란에 빠져 서로를 치며 도망쳤고 결국 이스라엘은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여기서 횃불은 하나님의 빛과 구원, 나팔은 하나님의 권능의 선포, 그리고 300명은 적은 수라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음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횃불의 선지자 기드온이라 하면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어 구원을 이끌어낸 지도자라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기드온은 단순히 전쟁의 승리자가 아니라 어둠 속에서 하나님의 빛을 드러낸 횃불의 선지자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각자의 자리에서 어둠을 밝히는 작은 횃불로 부름받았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우리 모두 항아리와 같은 우리의 껍질을 깨뜨리고 주님의 빛을 세상에 비추며 믿음으로 세상을 향해 힘차게 나팔을 불어볼까요? 우리 모두 횃불의 선지자 기드온처럼 말이에요. 자, 다음에는 어떤 선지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이스라엘을 구원했을까요? 그럼 다음을 기대해 주세요.